자, 지금 바티칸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여기 있는데요. 바티칸 시국이 빨간색 줄로 나오게끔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구글맵에서. 자, 천천히 확대합니다. 자, 확대해요. 자, 천천히. 자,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저기가 바티칸 전체인가? 아, 로마네요, 여기가. 자, 로마에서 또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하다 보면은 요만큼이 바티칸 시티입니다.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절찬 판매 중. 오늘 신성로마 제국만 얘기했던 게 아닙니다. 아까 뭐 얘기했어요? 오늘 교황령 얘기했습니다. 교황령 엄청 넓었어요. 이탈리아의 거의 한 그래도 꽤 넓은 영토를 차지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딱 봐도. 근데 지금은 이 세상에서 제일 작은 국가 바티칸 시국이 되었습니다. 바티칸 시국 엄청나게 작은 국가죠. 로마라는 도시 전체에서 요만큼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티칸 시국의 국가 원수, 우리나라 국가 원수 누구야? 윤통이죠? 대통령이잖아요. 대통령. 바티칸 시국은 교황입니다. 교황 성화가 바티칸 시국의 국가 원수로 되어 있어요. 이 정도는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지금 바티칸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이탈리아가 여기 있는데요. 바티칸 시국이 빨간색 줄로 나오게끔 지금 표시를 해놨습니다. 구글맵에서. 자, 천천히 확대합니다. 자, 확대해요. 자, 천천히. 자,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저기가 바티칸 전체인가? 아, 로마네요, 여기가. 자, 로마에서 또 확대를 하고 확대를 하다 보면은 요만큼이 바티칸 시티입니다. 이만한 거야. 엄청 쪼만하지 않습니까? 바티칸 시국이 무슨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태평양이나 뭐 대서양 어딘가에 되게 쪼만한 섬이 있는데 알고 보니 미국령 어디, 영국령 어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쪼만한 섬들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닙니다. 자치권만 보장되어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아예 단독의 국가입니다. 엄청 작죠, 근데. 자, 지금 이거 한번 가로 세로 한번 재볼게요. 가로를 여기서부터 잴까요? 여 끝이니까, 그죠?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자, 거리 측정. 요 광장 끝이네, 여기가. 그죠? 여기로 재볼까요? 1.5km입니다. 자, 그리고 세로를 여기가 가장 뾰족하니까 여기서 재볼까요? 자, 여기서 시작해서 800m입니다. 최대가 가로 1km, 세로 최대가 800m짜리 도시예요. 도시가 아니지, 국가입니다. 국가. 바티칸이라는 국가의 수도는 바티칸이에요. 국가가 수도야. 수도가 국가야. 저 명목상 그렇게 되어 있어요. 국가가 요만한데 수도가 요만해. 수도와 국가가 똑같습니다. 근데 내가 이게 궁금하더라고. 여기 보면요, 여기까지 바티칸이라면 여기는 도대체 뭐야? 자, 들어가 봤더만 성 베드로 성당 앞에 광장에 이렇게 바리게이트가 쳐져 있고 끝이에요. 여기는 이탈리아, 이 바리게이트 너머는 바티칸입니다. 여기는 이탈리아예요, 이제 여기는. 그러면 여기 좀 궁금하더라고. 국경 관리가 도대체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알아보니까 그냥 이 국경의 관리를요, 이탈리아라고 하는 국가한테 놓은 거예요. 국경 관리를 그냥 우리 바티칸이 할 수 없으니 이탈리아 니네가 알아서 해줘라, 이런 거죠. 위탁을 한 겁니다. 위탁을. 그러면 요 로마 그 바티칸 포함해가지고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국경을 넘는 거예요. 내가 이 성 베드로 성당 내부에 관람을 하러 들어간다는 거는 이탈리아라는 국가에서 바티칸이라는 국가로 국경을 넘는 겁니다. 그래서 명목상 국경을 그래도 넘는다고 해서 들어가는 길목에서 신분증이나 여권을 보고 출입국 심사를 아주 아주 간단하게 하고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물론 이 바티칸에 들어간다고 해서 바티칸의 모든 곳을 볼 수는 없어요. 사방이 다 좀 막혀 있고 일반인들의 관람 시간도 정해져 있고 출입이 가능한 시간과 장소가 딱 제한적으로 있는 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바티칸이요, 인구가 764명입니다. 매년 바뀌어요. 성직자분들 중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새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2023년 기준 인구는 764명이다. 대부분이 교황 성화를 포함한 성직자들이죠. 면적이 0.44. 경복궁 전체가 요만하거든요. 지금 대충 전체가 요만해요. 원래 경복궁 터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경복궁은 여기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원래 여기도 건물이 다 있었어. 경복궁이 전체 경복궁을 따지면 요만한 거야 지금. 이 경복궁 전체 면적이 0.46 제곱킬로미터입니다. 바티칸은 0.44예요. 경복궁보다 작은 겁니다. 면적이 얼마나 작은지 좀 체감이 되시죠? 경복궁 돌담길을 걸어가는 그 한 바퀴 도는 그거 있죠. 그거보다 작은 거예요. 굉장히 작죠. 대한민국의 정치체제는 민주주의죠. 그리고 대통령제, 의회 민주주의 뭐 등등등등 뭐 이런 게 다 짬뽕이 되어 있습니다. 바티칸은 전제군주제입니다. 근데 이게 말이 전제군주제지 전제군주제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전제군주제가 군주, 왕이 마음대로 다 한다는 거예요. 법이고 지랄이고 뭐 딴 거 다 필요 없고 귀족이고 지랄이고 다 토달지 말고 모든 권력이 왕에게 다 있다는 거야. 교황에게. 권력에 제한이 없는 거예요. 왕에게. 교황에게 그게 없다는 건데, 그렇다 해도 교황께서 다 마음대로 하시려고 하지 않죠. 교황께서 그리고 직접 정치를 하지도 않으세요. 추기경 알죠? 추기경. 이분들 이게 교황 선출하는 콘클라베인데 여기에 이제 추기경들이 전 세계에 있는 분들이 모이시잖아요. 이 추기경 분들 중에 정치를 담당하는 추기경 분들에게 좀 위임해서 맡긴다? 그래서 바티칸의 정치는 추기경이 한다. 그게 이제 오피셜입니다. 현재 이 추기경 분들도 전 세계의 2023년 기준 221명이에요. 근데 최근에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21명을 추가하셨습니다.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원래 그 교황 선출권, 요 콘클라베에 참석할 수 있는 추기경이 정해져 있어요. 모든 추기경이 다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119명이었어. 근데 이번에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또 추가했습니다. 18명. 그래서 다들 이제 그 이전 기준보다 21명, 18명씩 추가된다. 근데 콘클라베도 좀 복잡합니다. 옛날에는 만장일치여야 됐어요. 만장일치. 무조건 만장일치. 근데 요한 바오로 2세 이분이 굉장히 좀 긴 시간 동안 교황을 하셨었어요. 만장일치는 너무 좀 오래 걸리고 좀 별로야. 단순 과반으로 바꿔라. 과반 찬성으로 바꿉니다.
근데 이 양반 다음에 교황 있죠? 베네딕토 16세 있죠? 현재 지금 교황의 전 교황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이분도. 그죠? 근데 이 양반이 단순 과반은 좀 위험하다. 그리고 단순 과반을 하면 51대 49가 나오면 너무 이 정치적으로 성직자들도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 이게 이거는 좀 아니다 해서 3분의 2로 바꿉니다. 3분의 2 이상으로 변경을 해요. 이것도 좀 제 생각에는 전 세계의 가톨릭 신자들을 아우르는 어떤 교황이라는 자리인 만큼 3분의 2가 좀 더 좋지 않나라고 저도 좀 생각이 들기는 듭니다. 아무튼 간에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 근데 이 바티칸도 법원이 있더라고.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법원이고 뭐고 전부 다 이탈리아에 위탁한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바티칸에도 법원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랑 거의 비슷해요. 이름이 다를 뿐인데 1심 일반 법원, 그리고 항소를 할 수 있다 해서 항소법원, 그 다음 대법원입니다. 3심이죠. 구조적으로는 똑같은 거예요. 굉장히 좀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군대도 있어요. 여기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군대 많아. 한 265명 있어요. 군대가 지금 2023년 기준 265명. 근데 이 양반들은 바티칸의 국민이 아닙니다. 스위스 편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바티칸의 근위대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가 따로 보내주죠. 그 양반들은 스위스 국적으로서 잠시 오는 거예요. 바티칸의 국적으로 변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 양반들은 인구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바티칸 GDP 궁금하지 않아요? GDP 정확하지 않습니다. 공개가 명확하지도 않습니다. 공개를 잘 안 해요, 사실. 로마 가톨릭을 좀 비판하고 싶어하는 단체나 그런 그룹에서 계속해서 바티칸이나 로마 가톨릭을 공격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로마 가톨릭이 본인들이 돈을 벌고 영리활동을 하는 그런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 오질 않았어요. 그나마 2021년에 현재 교황께서 교황청의 재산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알려야 된다 해서 교황청 역사 최초로 로마 교황청 소유의 전세계 부동산이 공개됐습니다. 물론 현찰이나 계좌를 깐 건 아니야. 단순히 이제 부동산을 깐 거죠. 5171건이에요. 부동산이. 등기로만 봤을 때 등기가 5171개야. 물론 이제 어떤 거는 등기 한 개가 엄청나게 규모가 크고, 어떤 거는 등기 한 개가 그냥 원룸 하나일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등기마다 크기는 다르겠지만 어찌됐든 5000개가 넘는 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엄청나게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교황청이 저 부동산을 통해서 영리활동을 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외에도 다양한 영리활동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아직도 명확하게 밝혀진 게 없어요. 지금까지도. 자, 어찌되었든 간에 오늘 중요한 내용은 뭐예요? 로마의 한켠에 있는 이 조만한 바티칸이라는 교황청의 영토가, 교황의 영토가 도대체 왜 생긴 거냐 이 말이야. 바로 저번 편에서 교황령이라는 개념은 어느 정도 설명을 했는데 바티칸은 뭐냐는 거야. 바티칸은 이 바티칸 생기기 전까지 아까 말한 교황령 있죠. 요런 거 있잖아. 요런 거 이렇게 교황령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가요. 나중 가면 졸라 커요 이거. 교황령 요렇게 사이즈가 개 컸었어. 제일 컸을 때야 이때가. 근데 이게 1870년까지 유지됐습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꽤 최근이에요. 엄청 옛날은 아닙니다. 그죠? 1870년은 고종 때야. 고종 때. 그렇잖아요. 꽤 최근까지 있었던 건데 이 영토가 좀 휘청거렸을 때는 있어요. 예컨대 뭐 이 사람 있잖아. 이 사람 이게 나폴레옹 시기의 최대 영토야. 딱 꼬라지 봐도 지금 어때요? 지금 교황령은 보이지도 않아 지금.
이 사람 설치고 댕길 때 이때는 로마 가톨릭을 아예 나폴레옹이 장악을 하려고 했어요. 로마 가톨릭이라고 하는 종교의 수장 교황까지 아예 그 쥐락펴락을 해서 이 로마 가톨릭이라는 종교를 내가 정치적으로 권력을 위해서 활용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 하고 있었어, 나폴레옹은. 근데 이제 이 사람 개털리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끝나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 양반이 설치고 댕길 때 한창 유럽에서 뭐가 퍼졌을 때예요? 이거 교과서에서 배우는데 우리 민족주의. 나폴레옹 전쟁을 전후로 해가지고 터진 거죠. 이 민족주의가. 민족주의가 퍼지면서 우리 민족, 통일된 민족, 우리의 정체성은 뭐지? 이런 거에 대한 논의와 토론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이탈리아 지역에 이렇게 국가가 여러 개로 쪼개져 있었습니다. 교황령을 포함해서 여기서도 민족주의가 퍼져요. 우리 이탈리아 민족의 통일된 국가, 우리 민족의 통일 이탈리아를 만들어야 된다. 이 과정에서 종교적인 영토, 교황령이 존중받았으면 참 뭐 좋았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지금 북쪽에 사르데냐 왕국이라는 왕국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아래로 찍어내리면서 이제 여기 있는 나라들 다 개박살내면서 교황령을 먹어버립니다. 그냥. 그리고 이때 졸라 웃긴 게 프랑스가 원래 로마 가톨릭을 많이 믿던 국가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교황이 당시에 사르데냐 얘네가 설치니까 여기에 프랑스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도움을 요청해요. 지원을. 근데 프랑스가 쌩을 까. 왜냐면 이미 쇼부를 쳤어. 사르데냐랑 프랑스가 이미 쇼부를 쳐놨어. 우리가 요 아래로 내려가든 말든 너네는 내버려두고 뭐 서로 쇼부를 쳐놔서 쌩을 까요, 프랑스가. 그래서 결과적으로 1871년 통일 이탈리아 국가, 이탈리아 왕국이 건국됩니다. 요 사이즈였어요. 이때 교황령이 아예 지구에서 사라져요. 바티칸의 베드로 성당에서 활동해. 그거는 보장해줄게. 근데 여긴 이탈리아 왕국의 영토야가 됐던 거죠. 바티칸 그 지역이 사실상 없는 거예요, 이제 교황령이. 그러다가 나중 가서 이탈리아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1900년대 초중반 거치면서 이탈리아에서 어떤 인간이 튀어나와요? 무솔리니라는 파시스트가 이제 튀어나옵니다. 이 사람이 1921년부터 헤쳐먹기 시작하거든요. 독재자의 집권을. 이 사람 커리어가 뭐냐면은 야, 어마무시합니다. 두체 아세요? 두체? 이게 뭐냐면 해석하면 영도자. 이탈리아의 영도자예요. 그리고 이탈리아의 총리였어. 그리고 이탈리아의 외교부 장관도 했어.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같이 해먹은 거예요. 위대한 영도자면서 총리면서 외교부 장관. 그러면 뭐야? 통치, 정치, 군 통수권, 외교까지 다 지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무솔리니가 교황이란 존재를 정치적으로 이용해 처먹으려고 해. 무솔리니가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이 인간이 그냥 파시스트, 전체주의자, 독재자, 2차 세계대전의 전범의 표본, 진짜 그 중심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가톨릭 신자들의 지지를 이탈리아 안에서 어마무시하게 받았어요. 전 세계 가톨릭 신자들의 지지까지 받았어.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집권하기 전까지는 이탈리아 왕국 교황령이고 뭐고 간에 꺼져 이랬잖아요. 근데 무솔리니는 나는 가톨릭을 존중한다. 나는 가톨릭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막 씨부리고 댕겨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 인간이 얼마나 이상한 짓을 할 인간인지는 몰랐겠죠, 아무도. 그래서 이 사람이 교황령 전체를 다 줄 순 없지만 바티칸, 현재의 바티칸, 이 바티칸 시국을 교황령으로서 돌려줘요.
근데 옛날에 교황령이 이만했단 말이에요. 바티칸 시국의 몇백 배는 되겠다. 야. 엄청나게 많은. 이거는 어쩔 건데 하니까 일시불로 줍니다. 바티칸을 제외한 다른 교황령에 대한 보상으로 일시불로 돈을 줘요. 그리고 이탈리아에 대한 채권, 국채를 막 어마무시하게 줘. 그리고 금리 받아 먹으세요. 이렇게 해요. 한 방에 한 5억 파운드를 받은 것처럼 표현하더라고요. 영국 가디언지에서는. 이 기사도 꽤 오래된 기사입니다. 근데 지금 요즘 환율로 이 파운드가, 영국 파운드가 1635원이에요. 그러면 2010년 초반 기준으로 5억 파운드라고 드립을 쳤을 때가 8177억입니다. 근데 지금 2010년 초반으로부터 10년이 지났으니까 인플레를 감안하면은 1, 2조가 넘지 않을까요? 꽤 많은 돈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이 돈을 받고 이제 쇼부를 친 거예요. 이거를 라테란 조약이라고 합니다. 교황 비오 11세랑 같이 라테란 조약을 해요. 무솔리니가. 이 양반이야, 비오 11세. 1929년에 무솔리니랑 이 비오 11세가 쇼부를 쳤다 이 말이야. 이것 때문에 파시스트 무솔리니랑 이 비오 11세가 쇼부 쳤다고 이 비오 11세를 욕하는 사람들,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튼 이런 과정을 통해서 바티칸이라는 곳이 생긴 거죠. 근데 바티칸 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라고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근데 이 바티칸 시국 다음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가 어디일까요? 여기 있어요. 여기 프랑스와 이탈리아 사이에. 자, 확대할게요. 확대합니다. 어? 뭐가 보여요? 그죠? 뭐야 이거 사이즈가 몇이야 그러면은? 요 끝에서 한번 재볼게요. 끝에서 끝에까지가 3.26km. 오케이. 그러면은 가로 굵기는 몇이야? 969m? 모나코입니다. 인생 동반자 좋키 간다효 후원자 강민경, 후추 vs the world 은빛 마술사 최현경, 시필 가논엔 새벽인간 이름없음 토마스키 XX129XX 선해커 정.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